네, 사반 가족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와, 자, 오늘 백다혜 아나운서 그리고 오랜만에 장용준 기자 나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아서요. 바로 첫 번째 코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풋쳐 미리보기인데요. 우선 가족극장으로 내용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우, 개운해. 어머, 저기요. 여기 제 자리인데요.
네? 어디가 뭐요? 아무도 없어서 쓰는 건데요?
아니, 그 앞에 샤워타올이랑 번호키 안 보여요? 그거 제 거예요.
아니, 사람이 없었다고요.
목욕탕 처음 오세요? 이게 자리 있다는 표시잖아요, 표시. 그냥 비켜주시죠.
우리 딸 방금 샴푸 짰거든요. 아, 이것만 좀 헹구고 비킬게요.
아, 그래요. 빨리 해요.
아니, 근데 이거 생각할수록 좀 열나네. 이 자리 뭐 전세 냈어요?
아니, 룰이라고 룰, 규칙 다 이렇게 한다니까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안건입니다.
오늘 어떤 안건인가요?
목욕탕 자리 맡기, 이게 맞나요? 두둥탁인데요.
네.
그러니까 사연자가 목욕탕에 갔어요. 이렇게 자리를 맡아놓고 탕에 들어갔다가 왔는데 누가 본인 자리에서 씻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실랑이를 벌였다고 합니다.
네. <laughs>
음.
네.
그런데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두 분이 굉장히 불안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laughs>
저희가 회의 시간에 한 얘기가 있는데요.
네.
조금 전에 그 커뮤니티에서 받은 투표 결과를 보고 이 두 분이 아주 불안에 떨고 있어요.
앞으로 풀겠습니다. <laughs> 동공지진이.
그러니까요. 아니, 저는 목욕탕을 잘 안 가봐서 그 이 문화를 잘 몰랐는데 어떻다고요, 문화가?
네. 네. 아니, 저는 사우나를 굉장히 좋아하고 목욕탕에서 이렇게 지지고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목욕탕에서 보통 그 바구니를 들고 오잖아요.
네.
뭐 샤워 타올, 뭐 샴푸, 린스 이런 거를 그러니까 자리에 둬요.
그쵸?
그리고 탕에 다녀옵니다. 그럼 그 자리에서 씻어요.
네. 네.
그러니까 본인 자리를 맡아 놓는 거죠.
그게 그 문화라는 거죠?
그 문화라기보다는 약간 그 암묵적인 룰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여기 갔다가 여기 두고 탕에 들어갔다가 와서 그 자리에서 씻고.
그런 경우는 그럼 자리가 널널한 거예요?
아니 근데 막 그 복닥복닥해도 좀 기다렸다가 <laughs> 나가면은 그 빈자리에.
네.
네.
그래요. 좀 도와주세요.
저도 이제 약간 목욕탕 애정하는 사람으로서
네.
네.
한 달에 한 번씩 가거든요.
네.
목욕탕 가면 이제 세면 바구니를 들고 가지 않습니까?
그쵸?
맨몸으로 가진 않아요. 그래서 이 세면 바구니를 씻기 전에, 탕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탕에 안고 들어갈 수는 없잖아, 세면 바구니를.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럼 이걸 자리에다 놓고 탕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저도 그 막 다니진 않는데 생각해보면 어디 뭐 수영장이나 이런 데를 갈 때 보면은 샤워하는 부스 자리가 있고 또 그 앉아서 씻는 자리가 있잖아요.
네.
그 앉아서 씻는 자리에는 이렇게 바구니들이 있었던 걸 본 기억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내 자리야,
네.
네.
전세 낼 거야 이런 뜻이 아니라 여기 두고 <laughs> 탕에 갔다가 <laughs> 와서 씻는.
네. 그걸 우리는 전세라고 부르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렇게 막 다른 분들이 씻고 있다고 해서 아, 제 자리거든요.
네. 네.
이러지는 않지 않나요?
아, 그건 또 좀 다른 얘기일 것 같기는 해요.
네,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정수연 님도 사실 뭐 딴 사람이 쓴다 해도 내 자리다라고 주장하기는 좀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다들 비슷한 말씀 많이 하세요.
네. 네. 네.
박연숙 님, 백다혜 아나운서처럼 다들 그렇게 합니다.
네.
그쵸, 바구니 들고 못 들어가니까 현실도피님도 다들 이렇게 말씀은 하셨네요. 근데 투표 결과는 왜 그렇게 나왔을까 이따 전해드리겠지만.
아, 네. 아이.
그러면 저는 이 목욕탕 문화가 더 궁금해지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리를 맡아요.
네. 어떤. 네.
그리고 탕에 들어가요.
네.
그러면은 탕에서 뭐 한 시간을 있어도 어쨌든 이 자리는 내 자리인 거예요?
한 시간씩 있나 탕에?
탕에 1시간은 안 있고 5분 한 10분 있다가 나오죠.
네.
그리고 보통 뭐 사우나 좋아하면 사우나 갔다 오는 분도 있고 뭐 그렇게 하지 않나요?
아, 잠깐 있는 거구나.
어떻게?
아, 5분에서 10분 정도 비우는 거면은 그렇게 자리를 좀 두고 갔다 오는 그런 건가요?
아니, 근데 보통 놔두고 탕에 지지고 하지 않나요? <laughs> 아니, 왜냐하면 아까 용준 기자가 얘기한 대로 바구니를 들고 탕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laughs> 아직도 이것을 이해를, 네. 네. 아, 그러네요, 정말.
네.
아, 근데 하긴 르파겐조님이 커피숍에서도 핸드폰 올려두거나 하면 자리 있나 보다 하잖아요 하셨거든요.
네. 그쵸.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런데 이게 안 가본 사람 입장에서는 혹은 너무 복닥복닥한 그런 곳에 가서 좀 짜증이 났던 기억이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그 커피숍에서 자리 맡는 거라고 느껴지지가 않고 저희 사반에서 가끔 전해드리는 얌체처럼 주차장에서 자리를 맡는 그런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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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맥락이 아니에요. 그런 맥락, 그런 결이 아닙니다.
아, 그래요?
아예 다르죠.
네.
어떤 면에서 다르다는 거죠?
모두가 다 그렇게 하는데 목욕탕에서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들고 가면 이거를 뭐 우리가 꼭 이 자리를 반드시 써야지 하고 자리를 맡는 게 아니라 탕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다 잠시 좀 두자.
그냥 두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리고 탕 갔다 나와서 여기 있으니까 자리가 있네 하고 그냥 여기서 쓰자 이거지.
맞아, 맞아, 맞아. 네.
반드시 내 자리니까 아무도 쓰지 마 이건 아닌 거죠.
그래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 사연처럼 굉장히 좀 복닥복닥해서 나 빨리 씻고 나가야 되는데 해서 빈자리에 가서 막 씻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내 자리인데 여기 와서 누가 씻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보통?
제가 지금까지 봤던 상황들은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왜냐하면 상황을 다 알잖아요. 아, 이게 자리가 없어서 지금 여기에 내가 지금 없었으니까 씻고 계시는구나 하고 기다리는 경우도 있고.
그쵸, 그쵸. 아, 내 자리지만 일단 자리에 맡아놨지만 그래도 일단 기다려주는 경우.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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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주는 경우도 있고.
나도 급하고 그러면요.
그럼 쭈뼛쭈뼛 얘기를 하죠. 저 혹시 제가 좀 빨리 씻어야 되는데 혹시.
<laughs> 그럼 전세는 거 맞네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럼 서로 이렇게 좀 융통성 있게 서로 배려하면서 서로 빨리 씻고 이렇게 하는 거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좀 한마디 보태주시죠?
무서운데 <laughs> 의견 말하기가 <laughs> 저 같으면 약간 그냥 아예 비켜주세요라고는 못하고 그냥 바구니가 내 거 같은데?
아, 이게 내 자리 같은데?
맞아, 맞아. 그렇게 가야 돼. 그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약간 쭈뼛쭈뼛하면 눈치 보면서 혹시 여기 자리 제가 <laughs> 약간 이런 약간
아.
제가 바구니가 제 거 같은데 하면서
좀 조심스럽게.
아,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아까 어쩌면 여기까지가 다 그 문화인가 봐요.
네. 네.
근데 제 생각에 이 경우에는, 이 극장에서 본 것 같은 경우에는
네. 맞아요. 그런 배려가 없었고 그냥 너무 당당하게.
이런 게 없었지 않았나, 서로. 여기 제 자리인데요?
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닌데요? 지금 짰는데요? 이렇게 해서 문제가 된 게 아닌가.
네. 왜냐하면 공용 좌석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투표 결과는 좀 달랐잖아요. 일단 투표 결과 좀 보여주시죠.
네, 목욕탕의 암묵적인 룰이다가 16%, 네, 민폐네요, 민폐가 84% 나왔습니다.
네, 여기 16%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댓글도 몇 개 전해주시죠.
네, 군산 사는 남흥땡님, 무슨 예약석도 아니고 그게 뭡니까?
네.
어이가 없네요라고 하셨고요. <laughs> 홍현경님, 저건 얌체나는 짓이에요라고 하셨습니다.
네, 얌체 두 분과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울지 않아요님, 당연히 온탕이나 사우나 들어갈 때 자기 목욕용품 놔두고 가면 그게 자리지라고 하셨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문화가 있긴 한데 또 불편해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서로 좀 웃으면서 배려하면서 그렇게 쓰시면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서로 배려하면서. 네.
아, 자, 그러면요. 저희는 이쯤하고 사건 미리 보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한 건 가져오셨나요?
네, 민폐, 얌체, 장 기자가 소개해드릴게요. 해수욕장서 골프 연습 두둥 탁.
아, 또 골프도 치시잖아요.
아, 그쵸. <laughs> 제가 본방에서 이제 소개해드릴 반장 픽 사건인데요.
네. 어떤 얘기죠? 네. 네.
해수욕장에서 골프 연습을 하는 사람을 목격했다는 제보입니다.
아, 그 모래사장에서요.
네, 모래사장에서 골프 연습을.
골프 연습을. 네. 이 영상 혹시 있을까요?
예, 영상 보여주시면 참 좋을 것 같죠?
네.
자, 저기입니다.
나가고 있네요.
강원도의 한 해수욕장인데요.
어머, 진짜네?
잘 보시면 골프 연습을 하고 있어요.
어디를 향해서 치는 거야?
저렇게 목표물을 바라보고 연습 스윙을 탁 치죠.
어머.
근데 골프공이 실제로 날아갑니다.
오.
어머.
골프공을 치고 있는 거예요. 저렇게 어프로치 연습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어프로치가 뭐예요?
이제 짧은 거리를 보내는 샷인데 볼을 이렇게 위로 띄우는 스윙을 말합니다.
네. 그럼 어쨌든 간에 그 공이 뜨긴 뜨는 거네요?
그쵸. 공을 쳐서 앞으로 보내는 스윙이죠.
아니, 모래사장에서 하는 거면 무슨 벙커샷 연습하는 것도 아니고, 왜냐면 저기 공공장소고 사람들 많이 다니잖아요.
오.
다치면 어떡해요?
네. 그러게.
연습해도 되는 거 맞아요?
근데 이게 뭐 되는 건 맞아요?
안 되겠지.
이게 저기 사람도 지나가죠. 저게 경범죄 처벌법에 저촉될 수는 있는데 사실상 저건 법의 문제가 아니라 상식의 문제가 아닐까
네.
그치.
합니다.
아니 근데 저기서 저렇게 저는 그 뭐 치신다고 해서 약간 이렇게 똑딱 이런 거 있잖아요. 똑딱 이 정도?
똑딱, 똑.
그 정도 연습을 하시나 했어요. 그런데 영상을 보니까 거의 뭐 요렇게 휘두르시네요.
맞아.
제가 골프를 잘 알진 못합니다만.
버스 정류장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 그런 분들이 계세요?
꺼정에서?
저는 그래요. <laughs> 근데
아, 버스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연습하신다고요?
버스 정류장에서 그렇게 연습을 한다고?
한창 빠졌어요. 이렇게 어깨와 머리가 고정된다.
아, 진짜.
그거 맞아요?
근데 다 틀리겠지만 <laughs> 어쨌든 근데 저렇게 골프공을 쳐가면서 사람들 지나가는데 연습하는 건 진짜 민폐
포즈가? 뭐 아무튼 네. 네. 아니 근데 저게
아니, 네.
아닐까.
진짜 위험한 게 제가 그 고등학교 때 골프 연습하는 체육 시간에 그게 있었어요. 작은 그 연습장이 있어서 학교에.
오, 예.
근데 제 윗학년 선배 중에 이렇게 확 치잖아요. 뒤를 돌아다니다가 그 뭐라 그러죠? 이 골프공의 그 헤드, 그래.
헤드.
헤드 부분에 맞아서 이빨이 나간 경우가 있었습니다.
진짜요?
네, 이가 나갔어요.
아니 근데 그런 일이 저런 경우에 생길 수도 있잖아요.
치아가.
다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지나가던 사람들이.
심지어 그 경우에는 이제 체육 선생님도 계시고 막 사람들이 있는 경우였는데도 이랬는데 저기는 지금 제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잖아요.
맞아. 다치면 어떡해요, 누가 지나가다가.
이거 굉장히 좀 크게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애들도 지나다니니까.
맞아. 연습은 골프 연습장에서 해야죠.
아, 그러네.
왜 해변에서 이렇게 왜 그럴까요?
연습장이 있잖아요. 저기서 꼭 해야 되나?
제가 봤을 때 야외에서 요즘 골프족들이 늘어나는 거는 약간 날이 풀려서 그런 거 아닐까 생각이 들긴 해요.
아, 우리 저번에도 그 몽촌토성에서 연습하는 분 계셨잖아요.
그 문화재 위에서 연습하는 사람.
네. 네.
아니 뭐 연습장 등록비 아까워서 이러시는 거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내 연습장이나 사실 그런 데도 좋은 데 가면은 벙커샷 연습할 수 있는 데도 있고 뭐 파3도 있잖아요. 그런 데서 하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실내에서 연습하면 아무래도 매트 위에서 하잖아요. 공간이 제한적이고 제약적이다 보니까 실제 골프장이랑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이 똑딱 하는 건 거기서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확 휘둘러 보는 걸 못 한다는 말씀이신 건가?
잔디 위에서 치는 것도 또 사실 느낌이 다르긴 하거든요.
그럼 필드를 가야지.
아.
그러니까 필드를 가야 되는데.
<laughs> 해수욕장이 아니라.
네. 아, 연습장보다는 조금 더 그 실전에 가까운 곳에서 하고 싶은데 또 막상 필드 나가기엔 약간 부담되고 그냥 집 근처에서 이렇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하시는 거다.
그러니까 그렇죠. 시간이랑 돈 아끼려고 저렇게 얌체처럼 하는 건데 눈앞에 모래 보이면 벙커다 하고 벙커 연습하고
결국 네.
<laughs>
잔디다 하면 페어웨이다 러프다 해가지고 연습하는 그런 거 아닐까 그런 심리.
그러네. 몽촌토성에서 치고 그다음에 해수욕장 가서 치고 그다음에 필드 나가서 치고 뭐 이렇게 하시려고 하나 봐요. 홍현경 님이요.
네.
샤워실 자리 맡기보다 더한데요? 저거는 잘하면 상해죄도 성립될 상황이잖아요. 또 이런 <laughs> 의견도 주셨거든요.
맞아, 맞아요.
저렇게 야외에서 연습은 안 하시죠?
진짜 얌체는 우리가 아니라 약간 이런 분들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그 몽촌토성도요. 제가 옛날에 그쪽 근처에 살았어서 잘 아는데 바로 옆에 그 연습하는 그게 있어요. 그 뭐라고 하죠?
아, 그래요?
이렇게 망이 쳐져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
골프 연습장? 아, 실내 골프 연습장.
그게 바로 옆에 있거든요.
네.
아직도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거기 가서 치시지.
네. 근데 왜 결국 공공장소를 그냥 사익을 위해서 이용한 게 아닌가. 돈 아끼려고.
그러게 말입니다. 아, 이거 정말 이렇게는 그 연습하시면 좀 안 될 것 같고 차라리 필드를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맞아요.
이렇게 스윙 연습하는 거를 그 실내에서는 못 하는 거예요?
실내에서도 할 수는 있는데 이제 실내에서는 벙커샷, 이 모래 위에서 치는 거를 할 수가 없고요.
네.
그리고 매트잖아요. 매트가 발을 얹었을 때 느낌이 좀 다르긴 해요. 발을 지지해주는 게 매트 같은 경우에 좀 약하고 잔디는 좀 어느 정도 발을 잡아주거든요.
전문가다.
그런 디테일을 따졌을 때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좀 저런 구체적인 좀 실전 같은 연습을 하려고 저렇게 민폐지.
오, 저 잘 치시나 봐요, 그런데.
몇 타 쳐요?
저 이제 백돌인데 <laughs> 골프 시작한 지
아, 백돌이가 뭐? 백돌이가 이제 100타 이상.
너무 너무 웃으시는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100타 이상을 치는 사람이 이제 백돌이라고 하는데
네.
좀 <laughs> 그래도 저는 이제 아버지한테 채 물려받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경제적 상황이 넉넉치가 않아가지고 다 웬만한 건 좀 무료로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 저는 그렇다고 해서 저렇게 막 공공장소에서 사람들 지나가는데 자 볼 갑니다 하고 치지 않아요.
근데 돈 많이 들지 않아요, 치려면? 아, 저희가 그래요. 아, 샤워장에서 자리는 맡아도.
샤워장에서 자리 맡는 건 다른 얘기입니다.
아, 다른 얘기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두 분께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나는 이런 정도의 양심을 가지고 있다. 변론할 기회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자연 선배에게 쩔쩔맬 정도로 그렇게 양심을 파는 적은 없다. 저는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laughs> 백다 아나운서는요.
그러니까 저는 바구니를 탕에 못 들고 들어가니까 두는 정도지 <laughs> 이거를 뭐 내 자리다 이런 주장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
네.
알겠습니다. 시작부터 백다 아나운서가 목소리가 계속 떨리고 있었거든요. 저희는 아무튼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본방에서 얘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본방도 사수해 주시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여러분, 사반합니다.